네, 60초 스피드shopping 순수 산양유 단백질 분말로 시작해 볼게요. 요새 산양유 산양유 하시는데 산양유가 어디에 좋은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루 단백질 섭취 권장량이 킬로그램당 0.8g인데 70g이면 70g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70g을 다 고기 같은 걸로 챙겨 드시기가 쉽지 않거든요. 소화도 잘 안되고 하시면 그럴 때 휴나인 산양유 단백질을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게 순수 100% 산양유 단백질만을 사용했습니다. 또 프리미엄 산양유 사용했고요. 식약처 HACCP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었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산양유 단백질 분말 100% 적혀있는 거 보이시죠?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산양유 단백질 분말을 구매하실 때는 10%, 20%만 써도 이렇게 판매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제품 함량을 보시고 100%로 되어 있는 거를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저희 제품이 순수 100% 산양유 단백질 분말을 사용했습니다. 또 프리미엄 산양유 사용했고요. HACCP 인증까지 받았으니까 안정성도 정말 검증이 된 거예요. 우리 휴나인 산양유 단백질 분말 이 100%로 된 제품을 드시고 또 건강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